한국을 화이트리스트에서 배제하기로 한 일본 정부의 결정 이후에 침묵을 지키던 아베 총리가 지난 화요일 처음으로 한일 관계에 대해서 입을 열었습니다. 한국이 한일 청구권 협정을 위반했다. 똑같은 주장을 되풀이했는데요. 적반하장이라는 말이 불쑥 튀어나오는 상황입니다. 일본의 수출 규제가 보복성임을 인정한 셈이지요. 갈수록 격렬해지고 있는 일본과의 갈등, 그 시작에서 일제 강제징용 피해자 소송 문제가 있는데요. 오늘 여론 현장은 장사 특집으로 대한 변협 일제 피해자 인권 특별위원장이신 최봉태 변호사님과 자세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변호사님.
예, 안녕하십니까.
일찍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지난 20년 동안 위안부 문제와 강제징용 피해자를 위해서 싸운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자, 처음 이 소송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94년부터 97년까지 이제 일본에서 그 유학을 했거든요.
네.
그때 이제 한국인 일제 피해자들이 일본 법정에서 본격적인 이제 법적 투쟁을 시작했습니다. 그때 이제 일본 시민들과 변호사님들이 너무나 이렇게 헌신적으로 우리 한국인 피해자들을 돕는 것을 보고 참 한편으로는 내가 감명도 받았고 한편으로는 참 부끄러웠거든요.
네.
왜냐하면 이 한국 변호사들이 해야 할 일을 왜 일본 변호사님들이나 시민들이 이렇게 열심히 해주나. 이분들이 꼭 성과 있는 어떤 좋은 결과를 맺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제가 유학을 마치고 왔거든요. 그 이후에 이제 일본 시민들과 그 변호사님들이 일본 법정에서는 좀 판결이 좀 공정하지 못한 것 같다.
네네.
그러니까 한국 법정에서 이 재판을 좀 해주면 좋겠다 이렇게 부탁이 들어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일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2000년도 5월 1일 날 부산지방법원에서 미쯔비시 중공업을 상대로 재판을 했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 재판이 결국은 대법원에서 승소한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대법원 판결은 일본 시민들, 특히나 일본 변호사님들과 양심적인 시민들이 뿌린 씨앗이 이 한국 법정에서 꽃으로서 피어났다.
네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정확할 겁니다.
그 꽃으로 피어나기에는 많은 시간이 지났잖아요. 자, 말씀 듣고 보니까 벌써 19년의 세월이 흘렀는데 그동안 뭐 과정이 순탄치만은 않았을 것 같아요. 여러 번 패소도 하고 기각도 했었고 지연 이런 뭐 어려움이 많았었는데 그 과정에 대해서 또 간략히 소개를 좀 해주시죠.
그래서 저는 이제 처음 이 재판을 할 때 저는 뭐 한 1, 2년 안에는 뭐 이 판결은 승소하지 않겠나 생각을 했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이 문명국가에서는 이거는 상식이거든요. 예를 들면은 사람을 끌고 가가지고 강제노동을 시키고 임금도 안 주고 피해를 입혔는데 법에서 정의가 뭐냐 이렇게 얘기한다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피해를 인정하고 사죄하고 배상해야 된다.
네.
이 판결 나오는 거는 너무나 상식적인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 상식적인 판단을 이 피해 국가에서 2, 3년 안에 나오는 거는 뭐 많이 길게 잡아야 2, 3년 안에 판결이 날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이게 지금 19년이나 걸렸다는 것을 이게 보면은 참 이게 우리나라도 아직까지 법적 정의가 상당히 취약한 법치주의 국가로서는 상당히 취약한 부분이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네.
자, 그럼에도 이 긴 싸움을 했잖아요. 그 원동력이 어디 있을까요?
저는 일단 부끄러워서니까요. 일본 시민들과 이렇게 변호사님들이 저렇게 헌신적으로 하는데 이 한국인 변호사로서는 이런 내용을 잘 몰랐다는 것도 부끄러웠고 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된 일을 안 했다는 것이 부끄러우니까 그런 것이 아마 실질적인 원동력이 되지 않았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렇군요. 자, 그럼 잠깐 다시 또 그 경제보복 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화이트리스트에서 우리를 배제했잖아요. 일본 측 이런 조치가 지난해 말에 있었던 우리 대법원의 강제징용 피해자들의 승소 판결에 대한 보복 조치라고 보고 있거든요. 어떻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당연히 자기들도 그 전에도 대법원 판결 나기 전에도 이제 보복하겠다고 이야기를 했고 또 이 판결 나고 난 뒤에 이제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법이 맞죠. 근데 일본 정부가 떳떳하지 못하니까 이게 보복이라는 말도 이야기를 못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안보상의 이유로 했다는 둥 말도 지금 오락가락하고 있는데 그것만 보더라도 얼마나 떳떳지 못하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판결은 났지만 또 일본 정부에서 그 판결문을 전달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그래서 이제 강제 집행과 관련되어 가지고 매각 절차가 들어가니까 이제 이게 필요한 판결문도 송달을 해야 되고 또 신문 절차를 거쳐야 되거든요.
네네.
그런 서류를 이제 일본 외무성을 통해 가지고 기업에 전달해야 되는데 일본 외무성이 멋대로 이걸 갖다가 지금 제대로 전달도 안 하고 하는 거 보니까 이런 거는 보면은 어떤 의미에서는 이게 일본이 무법천지가 아니냐. 이렇게 법치주의가 취약해서 어떻게 일본 시민들의 인권이 지켜질 것인지 참 걱정되는 그런 부분이 많습니다.
네. 그리고 지난 6일에 원자폭탄 투하 74주년 되는 날이었었어요. 히로시마에서 열린 희생자 위령식에 참가한 아베 총리가 한국이 국교 정상화에 기반이 된 65년에 한일 청구권 협정을 깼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일본 측은 그동안 65년 계속해서 한일 청구권 협정으로 이미 보상은 다 끝났다, 모든 것이 해결됐다 이런 입장을 고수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난해 대법원 판결에서도 드러났지만은 우리 대법원은 일본의 식민 지배는 불법이고 불법 행위에 비롯한 강제 동원 역시 불법이다 이렇게 해서 배상을 해야 된다 이런 입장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일본 정부가 그 이중 플레이를 하고 있거든요.
네네.
지금 65년도 한일 청구권 협정에 의해 가지고 끝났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은 사실하고 다릅니다. 왜 사실하고 다르냐 하면은 지금 원폭 투하 관련되어 가지고 지금 그 위령식 할 때 이제 그런 발언을 했다 하는데 이 한국인 원폭 피해자들 같은 경우는 일제시대 때 인권 침해를 당했는 분들 아닙니까?
네네.
그분들이 일본 법정에서 재판을 했거든요. 재판을 해서 이겼지 않습니까?
네네.
이겨서 일본 정부가 지금도 이 한국인 원폭 피해자들에는 부족하지만은 한 달에 한 40만 원 가량 그렇게 돈을 지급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자기들 나라 법정에서 재판에서 져서 한국인 피해자들에 대해 가지고 돈을 주고 하고 있으면서 무슨 청구권 협정에서 끝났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까?
네.
그거는 자기 나라 사법부 판결이 뭔지도 지금 모른다는 것이고요. 또 우리나라에서 대법원 판결이 나오고 난 이후에 작년입니다. 11월 14일 날 고노 외상도 일본 국회에서 답변을 했지 않습니까? 개인 청구권 사라진 것 아닙니다. 그런 이야기를 했잖아요.
네.
그러면은 자기 국회에서는 개인 청구권이 살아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한국인 상대로 할 때는 이게 이제 한국 매스컴을 상대로 할 때는 청구권이 끝났다. 이래 이중 플레이를 하면 안 되죠.
네. 일본의 행정부가 사법부의 어떤 그 사법행위에 대해서 받아들이지 않고 있는 모양새네요.
그렇죠. 결국은 저는 한국에서 이런 대법원 판결이라고 하는 것은 일본 사법부의 취약함으로 인해 가지고 나온 것이거든요.
네네.
일본에서 체포재판소 2007년도 나오는 그 판결에 의하면은 개인의 청구권은 소멸되지 않았다. 살아있으니까 구제를 하라. 자발적으로 구제를 하라는 게 일본 사법부 태도입니다.
네.
그거는 뭐 법을 아는 사람이면 상식인 것이거든요. 일본 재판관들도 지금 한국인 피해자들이 와서 일본 법정에서 재판하는 그 과정에서 여러 가지 호소를 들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아, 이분들이 그 피해가 구제되어 있지 않구나. 그거 다 알게 되는 것이고, 그러면 이분들이 피해가 구제가 필요하다는 걸 판단을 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개인 청구권 소멸되었다는 판단을 할 수가 없는 거죠.
네네.
법을 아는 사람이라면.
네.
그렇다 그러면은 일본 정부라도 기업들은 자기 나라 사법부 판단을 존중을 해서 피해자들을 구제하면은 한국에서 왜 이런 재판을 해야 됩니까? 할 필요가 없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자기들이 사법부가 내리는 판단을 존중해 주지 않으니까 우리 한국 대법원에서 이런 판결이 나온 것이니까 정상적인 사람이라면은 우리 한국인 상대를 죄송합니다. 우리가 일본의 사법부 판단을 존중 안 해서 한국 법정에서 이런 판결이 나오게 만들었습니다. 참 죄송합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한편으로는 감사합니다. 이런 말을 해야 되죠. 왜냐하면은 이 한국 대법원 판결로 인하여 우리가 우리 사법부의 판단을 존중하는 계기를 만들어서 법치주의를 확장시키는데 한국 대법원에 기여를 해주어서 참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정상적인 인간이거든요.
네네. 정상적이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말이죠. 당시 일본 기업이 중국인 피해자에게는 화해금을 지불을 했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우리나라 피해자들에게는 화해금을 지불하려는 시도가 없었는지요?
그러니까 이 식민지를 했다는 것에 대해서 전혀 반성하고 있지 않아서 그러는 것이죠. 그러니까 같이 사법부 판단이 지금 나오면은 중국인하고 우리를 차별하면 안 될 거 아닙니까?
네.
왜 지금 중국인에 대해서는 자기 나라 사법 판단을 존중해가지고 지금 보상을 하고 있으면서 왜 한국인 피해자들을 안 하겠습니까? 그거는 결국은 아직도 우리를 식민지 시대대로 보고 있고 아직까지 얕보고 있다는 것을 명백하게 보여주는 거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 정부가 양쪽 나라 사법부의 판단을 다 무시하고 이렇게까지 경제 보복에 나선 이유는 어디에 있다고 보시는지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과거 침략 전쟁을 반성하지 않았으니까 또 앞으로도 전쟁을 하겠다는 거죠. 전쟁을 통해서 이 지금 나름대로 또 아시아에 대해 가지고 패권 국가로서의 지위를 누려보겠다. 과거의 전쟁 이전의 그런 향수 이런 것이 아직 남아있다는 것이겠죠.
네. 참 안타까운 상황인데요. 사죄도 하지 않고 결국은 보복에 나섰다. 그런데 이제 어쨌든 뭐 지난 6월 16일이지 않습니까? 우리 정부가 일본 측의 한일 기업 공동기금 조성 방식인 1+1 강제징용 배상 방안을 제안하면서 피해자들과 발표해도 될 수준의 합의가 있었다고 판단을 했다고 노영민 청와대 비서실장이 밝혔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막상 피해자들을 만난 적도 없다고 또 해서 논란이 되고 있거든요.
그 사실이 아니죠. 지금 그 우리 한국의 정부도 제대로 해야 되거든요. 일본을 상대로 해가지고 하려 그러면은 우리가 약점을 잡히지 않아야 됩니다.
네.
그러려 그러면은 지금 제일 먼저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면은 우리 정부에 힘 있는 사람들이 피해자들을 접촉을 해야 됩니다.
네.
피해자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듣고 피해자들의 의사가 뭔지를 알고 그러고 난 뒤에 피해자 의사를 존중하는 형태로 해서 일본하고 협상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청와대에서 피해자들을 만나지도 않으면서 만난 적도 없으면서 마치 만나가지고 동의를 받은 것이냐 그렇게 이야기하게 되면 안 되죠. 그래가지고는 무슨 일본을 상대로 해가지고 협상할 힘이 생기겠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게 지금 일본이 그 법과 사법부 판단을 존중하지 않아서 지금 발생하는 분쟁이니까 그러려 그러면 우리 정부도 모범을 보여야 됩니다.
네. 네네.
그러려 그러면은 우리나라 정부도 우리나라 법과 판결을 존중해야 되거든요. 예를 들면 2011년도 8월 30일 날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와 원복 피해자에 대해서 일본 정부하고 협상하라고 지금 판단이 나왔지 않습니까? 그거 하지 않는 부작위가 위헌이다.
네네.
위헌 결정까지 내렸거든요. 그런데 지금 8년이 되도록 지금 한국 정부가 일본 정부를 상대로 해가지고 이런 협상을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우리 정부도 우리나라 판결을 존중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일본 정부를 상대로 해서 판결 존중하라 그래 이야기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 정부도 일단 피해자를 존중해야 된다는 것 하나하고 그다음에 이 사법부 판단을 존중하겠다는 그런 결연한 의지를 보이고 일본 정부하고 협상을 해야지 이 문제가 해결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설왕설래하는 가운데 정치권에서 우리 정부나 일본 정부가 개입해야 한다는 뭐 2+1, 1+1 플러스 알파 등의 방안이 나오고 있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또 어떻게 보시는지요?
근데 이거는 피해자를 전혀 만나지도 못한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로 저는 보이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이 피해자들은 뭘 원하느냐 하면은 전쟁 책임자가 일본 정부 아닙니까?
네네.
일본 정부가 사죄를 하고 법적 배상을 하라는 게 최소한의 요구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지금 한국에서 논의하고 있는 뭐 2+1이니 1+1 플러스 알파니 이거는 일본 정부의 책임을 면책시켜 주겠다는 그를 마치 전제로 하는 그런 안인 것이거든요. 이런 안은 피해자들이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물론 일본 정부가 완강히 거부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게 참여하기는 어렵다 하더라도 시작하는 단계에서 이런 것은 이야기하는 것은 일종의 의미가 있을지 모르지만은 궁극적으로는 일본 정부가 반드시 책임을 이행하도록 해야 한다는 그런 목적은 이뤄서는 안 되는 거죠.
네. 피해자분들은 뭐 사과를 먼저 받기를 기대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일본 측의 대응을 보면 여전히 한일 청구권 얘기를 하면서 모든 게 해결됐다 이렇게 주장을 계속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이제 경제 보복까지 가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 이 강제징용 문제 외에도 일본군 위안부 문제 그리고 원폭 피해자 문제들도 해결되지 않은 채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이 문제들과 서로 관계가 있겠죠.
관련이 있죠. 지금 한국에서 우리 정부가 대응하는 데서 가장 미스라고 보이는 것은 뭐냐면은 이 강제징용 문제라든지 일본군 위안부 문제라든지 원폭 피해자 문제가 별개인 것처럼 지금 대응하고 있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강제징용 문제를 이야기를 하려고 그러면은 먼저 일본군 위안부 문제를 이야기를 해야 되고요. 일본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가지고는 원폭 피해자 문제를 이야기해야 됩니다. 왜 원폭 피해자 문제를 이야기해야 되냐 하면은 원폭 피해자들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일본 법정에서 재판을 통해 이겼지 않습니까? 이겨서 지금 돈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네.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당당하게 일본 정부를 상대로 해서 왜 너희들 왜 일본군 위안부 문제는 왜 원폭 피해자들처럼 이렇게 구제를 하지 않느냐? 또 강제동원 문제는 왜 원폭 피해자 문제 해결하는 것처럼 왜 구제를 하지 않냐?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지 이게 설득력이 있거든요.
네.
그런데 우리 정부가 강제징용 문제는 또 별개, 위안부 문제는 별개 이렇게 지금 분리해서 해결하기 때문에 이 자신감도 안 생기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그래서 저는 일본군 위안부 문제가 지금 대구에서도 참 큰 문제가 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우리 한국 정부가 2015년도 합의를 너무나 지금 과도하게 존중을 해주고 있는 것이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지금 2000년도 15년도 합의라는 것이 물론 뭐 피해자들 의사를 듣지 않아서 잘못이라고 지금 생각을 합니다만은 그래도 국가 간의 합의니까 지키는 건 좋아요.
네.
지키는 건 좋지만은 기본은 지켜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 2015년도의 기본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피해자들의 존엄이라든지 명예를 존중해주고 피해자 치유를 하겠다는 목적으로 만든 거거든요.
네.
그러면은 지금 예를 들어 가지고 얼마 전에 문제가 되고 있는 그 나고야의 뭐 평화의 소녀상, 그 가만히 앉아 있는 소녀상에 대해서도 일본에서는 직시를 하고 있지 않지 않습니까? 사실 인정도 나고야 시장이 뭐 위안부 문제라는 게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명백하게 2000년 15년도 잘못된 합의의 그 위반이거든요.
그렇죠.
사실 인정도 안 하고 있다 그러면은 한국 정부가 너희들 왜 2015년도 합의를 준수하지 않느냐 이렇게 강력하게 주장을 해야 되거든요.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잘못된 합의를 너무나 과도하게 존중을 해줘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 항의도 지금 우리 정부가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것도 문제고요. 또 2011년도 8월 30일 위헌 결정이 났으면은 헌법재판소 결정은 대통령도 지켜야 되거든요. 그런데 왜 협의를 안 합니까?
네네. 네.
이렇게 협의를 안 하니까 지금 일본이 한국을 만만하게 보고 아, 잘못된 합의를 하면은 해도 무조건 이거는 뭐 관철시킬 수 있는 나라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오랫동안 하시면서 여러 과정들을 말씀해 주셨는데, 자, 이런 가운데 오늘 영화 김복동이 개봉을 합니다. 변호사님은 감회가 새롭겠습니다.
그렇죠. 저는 지금 김복동 할머님이 돌아가셨습니다마는 이 지금 일본과의 싸움에서 지금 나름대로 이렇게 여러 가지 부분에서 지도를 하고 계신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네.
지금 김복동 할머니가 살아 계실 때 가장 그 힘을 기울인 것이 화해치유재단 해산이었거든요. 이것은 화해치유재단이라는 것은 피해자들이 보기에는 평화의 소녀상 철거 준비기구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해산시켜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해산하라고 이야기를 하셨기 때문에 우리 지금 문재인 정권이 첫 단계로서 이제 이걸 해산을 시켰죠. 뭐 그건 잘했습니다만은 그 다음 해야 일을 해야 되는데 지금 김복동 할머니가 어떤 가르침을 주시든지 우리 대구 시민들이 오늘 영화가 개봉되기 때문에 많이 보시고 아, 김복동 할머님의 가르침을 존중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자는 결의를 다지는 그런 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한 번씩 봐주셔서 우리가 가야 될 길이 어떤 건지를 한번 깨달았으면 하는 생각도 들고요. 자, 우리나라가 지금 불매운동이 거세지고 있지 않습니까? 일본의 55%에서 67%의 국민이 화이트리스트 배제를 찬성한다, 이런 여론조사 결과도 있는데, 이런 상황이 계속된다면은 양국 모두가 피해를 입을 것 같아요. 향후 한일 관계 우리가 어떤 식으로 풀어나가야 될지 약 시간이 한 1분 정도 남아있는데 정리를 좀 해주시죠.
이건 그 조선시대 그 숙종 때 이런 문제로 과거 시험을 낸 적이 있습니다. 그때 답안이 심세득인입니다.
네네.
심세득인은 뭐냐면은 정세를 잘 살피고 사람을 얻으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일본에도 나쁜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니고 선량한 시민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시민들의 마음을 얻어서 한 줌도 안 되는 아베와 같은 전범 추종 세력들을 포위를 하고 이 동아시아에서 이런 정치 세력들을 갖다가 소멸시키는 게 동아시아의 평화를 이끌어내는 길이 되겠죠. 그 심세득인의 노력을 하자 이렇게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시간이 조금 더 남아서 그런데 우리가 지금 그 배상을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미쯔비시 측과도 협상 가능성 열려 있죠, 항상?
그렇죠. 지금 미쯔비시하고 협상 가능성이 있는데 지금 강제집행 절차에 들어갔습니다만은 협의에 응한다면은 뭐 이건 우리가 충분히 기다려줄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네네.
문제는 일본 정부가 방해를 한다는 겁니다.
네.
중국과 달리 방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일본 정부의 방해를 지금 제거하기 위해서 한국 정부가 특히나 외교부가 적극적인 노력을 해야 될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끝까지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강제징용 피해자 소송을 대리하고 있는 최봉태 변호사였습니다. 창사 특집으로 마련한 여론현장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는 내일 오전 8시 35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